여러분 안녕하세요. 서강대학교 등록금 뽕뽑기 2탄 진행을 맡은 영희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함께 진행을 맡은 상원입니다. 요즘 벚꽃이 슬슬 보이는 것 같은데 시험 기간이네요. 답답한 독서실 갈 생각하니까 벌써부터 숨이 턱 막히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상원 씨처럼 시험 공부 생각에 속이 답답해지는 학우분들을 위한 꿀팁, 꿀팁, 꿀팁을 준비해봤습니다.
뭐 어떤 꿀팁인가요?
원래 공부 자리가 마음에 들어야 시험 공부도 머리에 잘 들어오지 않겠어요?
그쵸. 시험 기간만 되면 어디서 공부하지? 이게 제일 고민인 것 같아요.
그래서 서강대 공부 핫스팟 5곳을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여기 다 알려드려서 여러분 등록금 뽕 뽑기 실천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끝까지 봐주세요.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장소는 우리가 흔히 마관이라 부르는 곳이죠. 바로 마테오관 1층에 위치했는데요.
첫 번째 공부 핫스팟의 공식 명칭은 마테오관 이상욱 라운지입니다. 편한 의자들도 있고 핸드폰을 충전할 수 있어요.
마관이나 옆 건물에서 수업 듣고 여기서 공부하면 딱이겠는데요.
오, 상원 씨는 수업 듣고 바로 복습하시나 봐요.
자, 다음 소개로 넘어갈까요?
두 번째 핫스팟은 서강대생들의 애증의 대상이죠. 바로 다산관에 위치한 곳입니다.
멀고도 가까운 다산관 1층에 위치한 이곳의 공식 명칭은 다산관 다락방입니다.
시험기간 때 친한 친구하고 둘이서 저 테이블에 앉아서 공부하던 기억이 나네요. 아, 그러고 보니 이번에 다산관에서 수업 들으시는 거 있다고 했잖아요. 가보셨어요?
컴퓨팅 사고력이라고 듣는데 좋더라고요. 조용하기도 하고. 네, 세 번째와 네 번째 공부 핫스팟은 한 곳에 위치해 있는데요. 바로 우리나라 최초의 완전 개간제 도서관이자 100만 원의 방대한 자료를 자랑하는 로욜라 도서관입니다.
네. 1관 3층에는 생각하는 숲이, 3관 5층에는 만레사존이 위치해 있는데요.
영희 씨는 어디를 더 선호하세요?
저는 생각하는 숲? 만레사는 올라가기 너무 힘들어요.
거기 계단 오르기 쉽지 않죠. 일단 2관에서 계단을 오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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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3관으로 또 이동해서 또 오르고 오르고 올라야 드디어 나오는, 그래도 저는 만레사가 더 좋은 것 같아요. 일단 오기가 힘든 만큼 사람도 많이 없더라고요. 특히 만레사 한켠에 엄청 푹신한 의자들이 있어서 힐링하러 가기에도 좋았고요.
여기가 도서관이 맞나 싶을 정도로 너무 예쁜 공간이고요. 또 벚꽃철에는 창문 밖 광경이 아주 기가 막힙니다. 카페 공부 좋아하시는 분들이 특히 이 공간을 좋아하시더라고요. 한쪽에는 팀플하기 딱 좋은 스터디룸들도 있습니다.
그래도 전 생각하는 숲이 더 좋은 것 같아요. 생숲도 만만찮게 예쁜 공간인데요. 이렇게 몇 명이서 아늑하게 공부할 수 있는 곳도 있고, 이렇게 혼자 공부할 수 있는 곳도 있고, 다양한 자리들이 있잖아요.
거기 나무도 있잖아요. 그거 엄청 파릇하던데?
예?
암튼 답답한 곳이 싫다. 그럼 저는 만레사와 생숲을 추천합니다. 대망의 마지막 다섯 번째 핫스팟은 바로 게페르트 남덕우 경제관에 위치한 경제학 카페입니다.
줄여서 경카로 흔히 부르는 곳인데요. 지행관 4층에 위치한 이곳은 이름은 카페지만 사실 진짜 카페는 아닙니다.
저도 신입생 때 경제학 카페라길래 유자차? 그런 거 파는 줄 알았어요.
유자차요? 저도 경제학 카페라길래 제가 못 들어가는 곳인 줄 알았어요. 가서 경제학만 공부해야 될 것 같은 느낌? 그리고 이게 17년도, 그리고 이게 17년도 <laughs> 2학기에 처음 생겼는데
2학기? 그런데 아직도 안 가본 분들이 많다는데요.
한 번도 안 가본 사람은 있어도 한 번만 가본 사람은 없다는 그곳!
그곳! 경카에는 정말 다양한 공부 장소들이 있는데요. 고급진 열람실에 있을 법한 자리, 카페 창가에 온 것 같은 자리, 긴 테이블에 여러 명이 도란도란 앉는,
이곳을 진짜 추천드립니다.
그런데 네 곳뿐이라서 자리 받기가 참 어렵다죠.
아, 저 저 자리 엄청 좋아해요.
자려고 하는 거 아니에요? 볼 때마다 눈 감고 계시던데?
아니거든요. 생각 중이었겠죠.
아, 예. 저희가 소개해드린 곳 외에도 학교 안에 공부하기 좋은 곳들이 참 많죠.
당연하죠. 당연히 다들 알고 있으실 거라 생각해서 소개 안 해드렸지만 학교 안에 열람실이랑 카페 정말 잘 돼 있어요.
그렇죠. 또 팀플하기 좋은 스터디룸이나 라운지도 잘 구비돼 있고요.
맞아요, 맞아요. 이번 시험 기간에는 여러분만의 공부 핫스팟 꼭 찾으셔서 등록금 뽕뽑기 실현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이번 시험 잘 보세요. 화이팅!
제가 맞아요. 아, 맞아요, 맞아요.
개귀여워.
맞아요.
<laughs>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번 시험 기간에는 공부하기 좋은 곳 꼭 찾으셔서 등록금 뽕뽑기 실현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시험 잘 보세요.
화이팅!